더 자주, 더 오래 머무는 포천 관광시대, 그 서막을 열다.
포천시는 시장 백영현을 중심으로 포천의 매력을 담은 세계적인 관광명소를 조성하고 연간 관광객 천오백만 명 달성을 목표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포천은 한탄강 세계지질공원과 국립수목원 내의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인 광릉숲부터 폐채석장을 아트밸리로 재탄생시키는 등 천혜의 자연 관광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정호수에서 열리는 썰매축제나 동장군 축제 개최지인 백운계곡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어 수도권 최고의 관광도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국관광데이터랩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포천의 관광 활성화 지수는 육십이 점 오로 전국 평균인 사십육 점 육보다 약 십육 정도 높습니다. 관광 활성화 지수는 관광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방문객의 관광 관련 활동을 기반으로 관광사업의 원활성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이를 통해 포천의 관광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포천시는 포천의 관광자원과 객관적인 통계를 기반으로 현재의 관광 추세를 파악하고 미래의 관광 발전 전략을 도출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포천시 관광정책 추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지난해에도 한탄강 세계지질공원의 재인증과 같은 성과를 거두었으며 올해에는 체류형 관광도시 기반 구축, 관광 인프라 구축, 유네스코 브랜드 체험 기회 확충, 관광 접점 안내 홍보 강화 등 네 가지 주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체류형 관광도시 기반 구축을 위해 포천시는 포천 관광 거버넌스 운영과 관광산업 육성에 힘쓸 계획입니다. 또한 관광 인프라 구축을 위해 평화경제특구 추진, 포천 관광 랜드마크 개발과 정비, 한탄강 세계지질공원 관리, 관광시설 개발 및 관리, 관광 수용태세 개선, 데이터 기반 관광자원 관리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유네스코 브랜드 체험 기회 확충과 관광 접점 안내 홍보 강화를 통해 국내외 관광객에게 포천의 매력을 알리고 브랜드 가치를 높일 계획입니다. 포천시 관계자는 체계적인 관광정책을 수립하고 적극적으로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포천의 매력을 대외적으로 알리고 생태 관광지로서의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관광진흥사업은 자족적인 산업 개발과 소득 증가, 일자리 확충과 연결되어 포천의 발전 역량을 강화하고 사회 경제적 부가가치를 확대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백영현 포천시장은 관광산업을 미래지역 발전의 핵심으로 삼고 포천만의 풍부한 관광자원을 성장 동력으로 활용하여 포천 관광시대를 구현해 나갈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